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에스더 8장 11절에서 17절입니다. 주의 백성은 함께 서로를 지키고 즐거워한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의 결과가 어떠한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8장 15절입니다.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 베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모르드개가 써서 보낸 조서와 하만의 조서를 비교하면 하만의 조서가 훨씬 더 적용 범위가 넓습니다. 두 조서 모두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였지만 모르드개의 조서는 유다인에게 적용되고 하만의 조서 내용은 유다인을 제외한 모든 바사 제국 백성이 실행 주체입니다. 이들이 세력을 모아 유다인을 치려하면 여기저기 흩어져 사는 유다인이 수적 열세에 놓여 당할 도리가 없습니다. 아달월 곧 12월 13일 하루 동안 싸움이 벌어질 때 어떤 결과가 날지는 현재로서는 누구도 예측하지 못합니다. 이에 모르드개는 유다인들이 자기들을 치려는 자들에게 맞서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를 조서 내용에 담습니다. 그것은 복잡한 전술이 아니라 매우 간략한 지시입니다. 즉, 유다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라는 것입니다. 이 지시 내용의 핵심은 함께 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개별로 생존하려 하면 죽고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함께하면 승리한다는 암시입니다. 조서의 나머지 내용은 아하수에로 왕이 모르드개에게 조서에 쓰도록 허락한 내용입니다. 이것은 하만이 쓴 조서 내용에 상응하는 것입니다. 즉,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유다인들이 대적을 칠 때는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라는 기록이 거듭해서 나옵니다. 하만은 백성이 유다인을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죽이려 하지 않을 것을 알고 유다인을 죽이고 그들의 재산을 탈취하여 부를 얻으라고 미끼를 던져 유다인을 치게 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모르드개는 하만의 조서에 정확하게 상응하는 내용을 조서에 썼지만 싸움의 목적이 백성의 재산 탈취가 아니라 유다인의 생명을 보호하는 것이기에 현장을 지휘할 때는 유다인으로 대적의 재산에 손을 대지 못하도록 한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의 싸움은 물질의 목적이 있지 않고 신앙을 지키는 것과 하나님의 영광에 있습니다.
또한 조서 내용에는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도 하만의 조서에 상응하는 내용입니다. 하만의 조서에 실린 정확한 내용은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라 라는 것입니다. 이유를 불문하고 유다인이면 닥치는 대로 죽이라는 명령입니다. 그러나 모르드개가 보낸 조서에는 조건이 달려 있습니다. 그것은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입니다. 처자가 포함된 것은 하나님의 심판에는 인본주의가 끼어들 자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은 누구라도 산산이 깨집니다. 반면에 하나님 백성과 함께하는 이방인들은 하나님 백성과 함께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을 같이 누립니다. 이것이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루신 일이고 사도 바울이 로마서의 결론 부분에서 인용한 이사야 예언의 성취입니다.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이런 의미에서 모르드개는 장래의 유대인과 이방인의 화평을 이루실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입니다. 모르드개가 세력을 얻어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 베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올 때 유다인들에게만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합니다. 나는 세상에 진정한 화평이 그리스도로 인하여 찾아온다는 사실을 압니까? 모르드개로 인한 유다인과 이방인들의 기쁨은 수산성에 국한되지 않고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으로 퍼져나갑니다. 심지어 많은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이 됩니다. 이방신을 따르던 많은 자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기까지 하나님 백성은 세상과의 영적 전쟁에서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든 배경의 사람이 함께 기쁨을 나눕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화평이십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니라.
주님, 주의 백성이 함께 모여 세상에 맞서 영적 전쟁을 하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백성과 함께 하시니 모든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고 연결되어 주가 오시는 날까지 함께 서로를 지키고 기쁨을 나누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